차스퍼입니다. 현재 시간은 6월 18일 오후 1시 55분입니다. 자, 비트코인 좀 볼게요. 자, 비트코인 어저께 제가 4시간 봉으로 요 추세 작도를 좀 보여드렸죠. 예, 여기죠. 여기 저점에서 저점. 그래서 이격을 여기서 좀 많이 벌려야 된다 라고 했는데 아직은 뭐 이 정도는 매달려 있는 <laughs> 상태입니다. 여기까지 한 뭐 요때였죠. 요때 어저께 방송을 했고, 그리고 얘가 이제 4시간 봉에서 진행 중이었죠. 근데 한번 한 두세 개 정도는 더 볼 필요가 있다라고 했는데, 뭐 새벽간에 좀 말아 올리고 다시 뭐 흔들고 이러고 있는데, 이 정도는 아직 뭐 확실히 뭐 확정이 됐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려워요. 예. 매달려 있는 거야. 이 근처에 있으면 일단은 완전히 좀 아래로 떨어져야 됩니다. 예. 현재는 뭐 그런 상태다. 그리고 말씀을 좀 드리고, 일봉으로 보면 지금 추세에 매달려 있는 상태죠. 그죠? 예. 완전히 뭐 이렇게 떨어졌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상태입니다. 현재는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1차, 2차, 3차. 그리고 요렇게 지금 삼각수렴이 진행 중인 상태죠. 그죠? 자, 현재는 뭐 이렇게 보여지고, 4시간 차트로 좀 보면 얘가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이탈을 한다면 요런 이제 지금 추세인데, 뭐 조금 더 남았어요. 그죠? 조금. 그래서 한 얼추 한 9천만 원대, 요 정도 되고, 좀 더 언더슈팅 나오면 만약에 하락한다면, 예, 한 요 정도 까지는 열려 있다. 지금 중심값은 평행 채널에서 중심값은 내려온 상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살짝 올라가다가 한 번 더 푹 찍고, 여기서 이제 뭐 패턴을 좀 만들지 않을까, 뭐 이렇게 현재는 내다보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얘가 뭐 갑자기 뭐 올라가려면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뭐 얘들 맴이니까. 근데 일단은 요런 흐름으로 현재는 하락 흐름이 진행 중에 있다. 여기서 이제 돌파 못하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뭐 한 요 정도 되겠죠. 요 안에서 <clears throat> 일단은 브레이크가 걸릴 걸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뭐 여기서 지지가 나오면 이렇게 패턴을 만드니까 시간이 조금 이렇게 일정 부분 패턴 만드는 시간이 필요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뭐 지금은 일봉상 걸쳐 있는 상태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우리는 뭐 멤버십 우리 회원분들은 뭐 그러니까 잡코인보다 <laughs> 메이저에 있어야 돼. 메이저에 있으면 물려도 괜찮아. 마음이 편하잖아. 그죠? 근데 잡코인에 몸을 담그고 있으면 잠자기 어렵죠. 잡코인들은 어느 정도 올라오면 딱딱 치고 나와야 되는데, 제타체인은 얘를 이탈을 했네요. 얘를 이탈을 했고, 이 시가를 이탈을 했죠, 지금. 거의 뭐 어느 정도는 얘는 이제 여기까지 좀 보겠네. 좀 더 볼 것 같습니다. 거의 다 뭐 시작점으로 뭐 펀디엑스도 펀디엑스 이게 뭐 이렇게 내려올려나 보죠. 예, 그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잡코인들은 모르겠습니다. 잡코인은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뭐 여기 물렸는데 탈출이 안 되신 분들 있죠. 어저께 방송 보시면 됩니다. 예, 어저께 방송을 보세요. 그러면 뭐 일단은 여기인데, 어찌됐건 나와서 얘가 이렇게 해서 여기를 돌파해야 돼. 여기서 현금 투입을 하고 올라오면 여기가 매수가고 여기서 다시 받았으니까 평단이 요 정도 되잖아요. 여기서 빠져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현재로서는 <clears throat> 가장 뭐 현실적인 대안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뭐 다 빠져서 스택스. 일단은 이런 스택스는 뭐 지금 여기서 딱 기술적 반응이 나오는데, 일단은 양봉 캔들이 하나 나오는 게 확인이 되고, 그 눌림에, 예, 그때 좀 진입하시면 좋지 않을까. 일단 양봉 하나가 좀 나올 때까지는 기다리세요.
이 글도 요 자리에서 나오네. 리플은 뭐 좀 견조한 편이네요. 근데 이제 얘도 요만큼 이제 좀 이제 이게 좀 시간이 이제 좀, 예, 그죠? 멤버십 회원분들, 그죠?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다. 몰라, 또 이러다가 갑자기 <clears throat> 이런 놈들처럼 갑자기 한번 또 훅 찍어줄지. <laughs> 자, 일단은 비트코인이 어찌 됐건 간에 기준이니까 비트코인 4시간에서는 이제 이탈이 좀 된 모습이고 <clears throat> 아직 일봉에서는 뭐 비비고 있는데 한 뭐 요 정도까지는 열어두고 보실 필요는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오늘 방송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크게 뭐 달라진 관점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나가실 분들은 나가시면 됩니다. 광고예요. 자, AIV, 그 AI 음성 관련된 코인이죠. 예. 여기 링크 클릭하시면 지금 프리세일 합니다. IDO. 그래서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와요. 예, 이렇게. 그래서 메타마스크에 BNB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갑 연결하시고 뭐 여기서 뭐 이제 참여하실 수 있다. 0.01 BNB부터 <clears throat> 프리세일에 참여가 가능하니까 한 8,000원, 9,000원 돈 내죠. 예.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6월 30일까지 1차 프리세일이니까 들어가서 보실 분들 보시고, 홈페이지는 여기 있어요. 예, 참조하시면 되고, 그리고 후원하실 분들은 여기 자율 후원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멤버십 회원 가입하실 분들은 들어오셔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공부방입니다. 예, 그리고 어저께 오늘 뭐 영상 멤버십 회원분들 영상 많이 올려놨으니까 나 이게 48,000원 아깝다 한 달에 이러신 분들은 아마 유튜브가 하루만 듣고 취소해도 될 거예요. 예, 그냥 뭐 하루 듣고 쭉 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일단은 관점을 좀 그 초보들이죠. 초보들 잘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들어오실 필요 없어요. <laughs> 예. 초보 투자자 분들 중에서 내가 지금 앞이 안 보인다 이러신 분들은 하루 보면 뭐 이거 몇백 원이잖아. 예, 그냥 보시고 취소하고 나가세요. 예, 상관없습니다. 어찌됐건 관점은 좀 보고 공부하실 분들, 여기는 공부하실 분들 들어오시는 겁니다. 예, 자, 그리고 파이넥스 거래소 이용하실 분들은 요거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초대코드 입력하시면 수수료 할인된다. 아, 이렇게. 그리고 파이코인 무료 채굴 앱이죠. 무료 채굴 하는 거. 요 링크 <laughs> 제2의 비트코인으로 알려져 있죠. 예, 예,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초대코드 입력란에 coinmarketprice 입력하시면 채굴 속도가 높아진다. 아, 이렇게 좀 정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뭐 이렇게 <laughs> 쫄아야 되나? <laughs> 뭐 그런 생각인데, 예, 어찌됐건 쫄리시는 분들은 쫄리시고, 예, 공부하신 분들은 뭐 그냥 어떤 흐름이고 지금 어떠한 과정 속에 있고 이런 게 이제 판단이 되실 거예요. 어느 자리를 이탈을 하게 되면은 아, 그때는 진짜 우리가 도망 나와야 되겠구나. 그 기준점들이 있으니까 아직 그 기준점을 내가 보지 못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만 한해서예요. 초보 투자자분들 그 멤버십 회원 들어오셔서 하루라도 보고 가셔라. 뭐 오늘 어저께 뭐 이런 거 내용들 있으니까, 예, 공부하실 분들은 들어오셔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투하시고요. 가급적이면 메이저 쪽에 있자. 몸을 담그고 있자. <laughs> 그렇게 말씀드리고 가볼게요. 예, 감사합니다. 성투하세요. 안녕.